가보겠습니다. <laughs> 제목은 Underground Blossom이고요. 어, 하반기를 예상을 하고 있대요. 발매는. 꽃잎이 내려와요. 제목도 Blossom이라서 그런 걸까요? 여행 가방 같아요. 이건 그쵸? 이것도 막 무한으로 뭐 클릭하고 나면 뭐 등장하고 이런 거 없겠죠? 어, 그런 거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힘들어요. 집착하는 거. 왔다! 왔다. 뭐가 왔다. 열차가 왔다. 지하철이겠죠? 언더그라운드니까 지금 지하철인 거겠죠? Rusty Lake 지하에 있는 열차일까요? 와, 호수를 가로지르는 열차일까요, 혹시? 기술력이 어마어마한가 본데요. 오, 정거장이 이렇게 있나봐요. Creep Station. 챕터 원이 Creep Station. 그 애기 요람이죠. 어? 로즈예요? 헉! 목에 신 목걸이 걸고 있어요. 회중시계. <laughs> 가슴이 너무 선덕선덕해요. 아, 역시 덕후는 참을 수가 없구나. 그럼 혹시 이 요람에 로라가 들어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둘러보라는데요. Win a trip to Rusty Lake. 이거는 자주 나오는 거죠. 그 무슨 경품 추천해가지고 일 등 당첨하면 Rusty Lake 호텔에 숙박을 할 수 있는. 근데 목숨을 건다는 조건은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여러분, 막 여행 상품 행사 같은 거 할 때 항상 잘 살펴보셔야 되는 거 첫 번째가 뭐다? Rusty Lake 들어있는지 잘 보셔야 된다. 호수 이러면 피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뭐다? 히든 타운. <laughs> 이 두 여행지는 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열릴 것 같은데 왜, 왜 이렇게만 돼 있냐? 일인가요? 오! 열쇠가 있어요. 어, 어째서 얻을 수 없나요? 상자가 있어요. 천! 천떼기랑 파일! 이거 손톱 소지하는 거겠죠? 아니면 이걸로 이거 자를 수 있나 봐요. Maybe? 역시 이걸 끄집어내서 이걸로 아하! 오! 이제 뭔가 이런 논리적인 게 말이 되네. 가끔씩은 이게 된다고? 이런 <laughs> 무지성 논리들이 가끔 이런 류의 게임에 자주 등장하는데, 아, 많이 발전했는걸. 이것도 대충 여기 쑤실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손잡이를 찾아야 할 것 같지 않나요? 대충?
응? 가는 거야, 오는 거야? 가는 거네요. 시간은 열두 시. 티켓 박스가 있는데 열쇠를 여는 거겠죠? 헉! 열려요. 어, 사람이 들어있어요. 근데 왜 잠궈놨어요? 여보세요? Why? 헉! 사람이 아닌가? 인형인가? 쓰레기통. 아무것도 볼 수가 없는데. 이것도 흔... 아닌데 뭐지? 아, 로즈 말 걸어볼 생각을 안 했네.
I'm glad you're here.
헉! I'm glad you're here.
This is my daughter, Laura.
어머, 잠깐만. 나 시, 지금 누구 시점인 거지 그럼?
Please take care of her.
잘 돌봐주세요. 네가 돌본 게 아니었어? 나 누구지? Who am I? 아! 어우, 시끄러워. What is this? 아직은 모르겠다는. <laughs> 아무튼 우리 우르르 깎기 볼까?
I'm glad you're here.
우르르 깎기! 이것도 천 포대기야. 아유, 세상에 징그러워. 어, 아가. 아, 다이퍼를 만들어줘야 되나봐요. 기저귀를. 아직 응가 안 했지? 이거 이렇게 접어. 옷핀으로 접어. 그렇지. 이제 기저귀는 했고. 다시 이불 덮고 있어. 응, 그래. 아, 이거 열 수 있군요. 성냥 미르크. <laughs> 미르크를 먹여보겠습니다. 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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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유 먹어요. 먹어요. 어, 쌌어요. 아, 제발 <laughs> 이런 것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것도 빨아야 되지 않을까? 어디 물티슈 없나요? 이제 똥 묻은 거를 아무튼 아, 그래, 알았어. 그건 빨고 있을 거야. 어, 잠깐만 이불 좀 다시 덮어주고. <laughs> 젠장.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버리는 거겠지? 똥 묻은 거 버렸더니 이제 냄새가 나요. 묵혀요. 아니에요? <laughs> 이거에 설마 성냥 불을 지펴요? 와우! 로라야, <laughs> 너 어마어마한 응가를 했구나. 아, scraper를 얻었고요. 뭘 긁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하, 조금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전개가 이게 맞나? 이걸로 긁어보면 될까요? 어, 그러네요. 어, 깜짝이야.
왜 또 시뻘건 글씨로 써놨죠? The future, 미래는 will arrive. 미래는 올 것이다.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닌가요? 근데 the future면 그 미래가 온다는 걸까요? 우리가 생각한 그 예지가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다! 실현될 것이다! 이런 걸까? 요것만 클릭하면 되겠죠? 뭔가 근, 근아라고 써있네요. <laughs> 근아. 근아만, 임, 근, 아. 오케이. 시간이 열 시 십오 분. 오, 이런 미세한 표현도 예전에는 열 시 십오 분, 이십 분 이래도 이 시침을 열 시에 딱 맞게 해놔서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런 것까지 섬세하게 디테일을 놓치지 않는 Rusty Lake가 되어가고 있어요. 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열 시 거꾸로 돌려도 되겠죠? 열 시 십오 분. 십오 분? 오케이. 아, 그럼 또 오나 봐. 아. 어이구, 누가 타 계세요? 미스터 크로우는 아니겠죠? 대충 할아버지만 보면 미스터 크로우 같아서. 또 그렇게 생겼는데?
Ticket, please.
어, 목소리도 약간 그런. 티켓 달라고요? 티켓이 없는데. 돈! <laughs> 아저씨 돈으로 좀 사올게요. 잠시만요. 할머니! 할머니! 아이 참, 이 할머니는 언제 정신 차리는 거야. <laughs> 참 곤란하네. 할머니! 할머니 좀 정신 좀 차려봐요. 몽둥이로 패자고요? Oh no. 아니에요. 할머니를 깨? 어머, 깜짝이야. 이걸로 할머니를 패야 되는 거 <laughs> 패는 건 아니지만 찌르는 거였어요. 아이 깜짝이야. 할머니 일어나 보세요. 티켓 좀요.
Ticket to the next station?
네.
One coin, please.
다음 열차, 다음 역으로 가는 티켓이요. One coin, 코인 하나요. 라고 하시네요.
There you go.
자, 여기요.
Have a nice journey.
네, 감사합니다. 언더그라운드 티켓이라고 써있네요. 아, 깜짝이야. 저, 어? 손! 팔! 저 내 팔이겠지, 저거?
Thank you. Have a nice journey.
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라고 하시네요. 어, 들어가면 되는 걸까요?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잘 부탁한다면서요. 엥? 갔다. <laughs> 로즈가 아기는! 아기는! 했는데 이제 저 혼자 튄 거죠. 아, 싫어. 육아가 얼마나 힘든지 안단다. 네가 키우렴. 하고 도망쳤어요. Child Lane. 이제 아이가 되는 건가 봐. 챕터 투.
어? 아! <gasps> 대박! 아! 내가 키우는 게, 내가 키운다는 게, 어머, 벌써 컸네! 아니면 나 쫓아온 건가? <laughs> 시간이 달리는 전철이라서 저기요, 제가 키워달랬죠 하면서 다시 얘 데리고 온 건가? 아니겠죠? 껌 붙어 있는 것 같네요. 이거 끌로? 어허, 오래된 껌. 폰부스가 있나봐요. 아, 저 이거 잘 못하는데요. 한 조각이 없나봐요. 오케이, 다행히 제가 못하는 그 퍼즐은 아닌 것 같고요. 어, Holidays from small to big. 오, 이게 내려가요. 뭐야? 너무 크다고 작은 것부터 큰 거 순서대로 클릭하라는 것 같아요. 그쵸? From small to big. 작은 거. 그 다음 작은 거. 모자. 어. 그 다음 작은 거. 넥타이. 아니야? 연. 그 다음 작은 거 낙타. 그 다음 작은 거 비행기. 그 다음 작은 거 피라미드. 그 다음 작은 거 해. 됐다. 아, 무서워요. 열쇠 얻었고요. 아저씨가 제일 크다는 건 아니겠지? 코스믹 호러인데 모르죠. Newspaper랑 photo service. 이 열쇠를 찾... 이건 아니겠죠? 이것도 대충 막대기로 찌르면 되는 건 아니겠죠? 아니에요. 아이, 깜짝이야. 아저씨가 또 가시고. 오! 호호! <laughs> 오호호. 포스터. 아, 이걸 붙이는 거구나. 미스터 아울 동상이 조각, 조각상이 어째선지 있는데요. 어허허허. 당신 누구십니까?
Any news?
별다른 소식은?
Any news? Hands up.
아, 이 아저씨한테 신문 갖다 줘야 되나 봐요. 손대지 말래요.
Any news?
이거를 맞춰야, 비밀번호 맞춰야 되는 게 있고요. 아, 또 말 가로 본다는 걸.
You have made it to this year. I don't want to leave her, but I might have to.
아, 로라를 떠나고 싶진 않은데 떠나야만 한대.
Please protect her, also in the years to come.
암튼 얘를 보호해달래요.
I want candy.
사탕 먹고 싶대요.
I want candy.
씹던 껌 먹을래? 어, 씹는다.
씹은 껌. <laughs> 어? 얘가 없어졌어요.
You have made it to this year.
아, 잠깐만. 나 설마 나 미래의 로즈인가? 아니겠지? 오, 전화. 동전 넣어야 돼요. 전화번호를 아직 모르고. Smile 웃으라는데. 아, 이걸 껌으로 붙여. 오케이. 어, 무서운 소리 나요. 웃게 해. 간지럽혀서 웃게 해. Sparkling eyes. 눈. New bracelet. 새로운 팔찌. 새로운 머리. 더 큰 눈. <laughs> 더 큰 미소. Surprise! <gasps> Emergency call 이사삼오. 이사삼오? 무서워요. 동전 있냐?
You have made it to this year.
아, 동전 있어야 될 것 같아. 동전 찾자. 저 미스터 아울한테도 뭐가 있지 않을까? 미스터 아울의 귀를 뭘 좀 잘라본다거나. 어, 여기 와 있구나. 아, 쟤랑 숨바꼭질 하면 되나봐. 여기 있다. 야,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 어, 약간 무서워. <laughs> 로라야? 언니 조금 무서우려 그래. 어디 갔어, 이 기집애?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음... 여기 있다. 아, 내가 찾은 거 봐봐.
Look what I have found.
잘했어. 그거는 아주 칭찬해. 다음에도 누가 씹다가 버린 껌을 갖다 주도록 하겠어. 보상으로. 자, 이걸 이제 맞추면 되는 거겠죠? 이걸 맞추면 여기가 열리나 보다. 대충 나무인데, 음. 아! 아, 요렇게 돌리는 거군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좌차, 차, 차. 크랭크. 이제 이걸로 돌리면 되겠죠? 손잡이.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신문 얻었고, 포토 서비스는 뭘까? 신문을 일단 줘.
어, 여기 뭐 있나봐. L라인이 몇 달간 닫힌대요. 공사를 하나봐요. 음, 그리고 휴일간 예약하라고 돼 있고, 새 모이 공장이 오픈했다. 존슨 버드푸드겠죠. School holidays over soon. 학교 방학이 곧 끝난대요. 학교 방학이 끝나면 한 대략 언제쯤일까? 근데 이게 무슨 힌트일까? 이것도 뭘 봐야... 아, 이걸 보게 한 다음에 삥을 뜯어. 정말 무섭다. <laughs> 정말 무서운 플레이어다. 이사삼오 이사삼오 이 이 사 삼 오 오.
L I N L U L
여보세요? 어? 그 아저씨다. 전화해주셔서 고맙습니다.
S S N O
지금은 이게 끝이야. 뭐?
B U W N I N N S N
하지만은 곧 빠른 시일 안에 우린 다시 만나게 될 거야.
S
The seventh 어, 지하에, 아씨, 다 못 읽었네. 뭐라고? <laughs> 뭐라고? 안 돼! 대충 일곱 시 입력하면 된다고 했죠. <laughs> 지엔장 일곱 시. 치킨. 가자. 너 안 타? 뭐야? 어, 깜짝이야! 안 돼! <gasps> 아이씨, 뭐야? 십오 분이라며! 십오 분 지났어요? 지엔장. 요거로 기억하는데, 요거에서 요거! 요거 봤을 때 이거! 이거는 구팔이칠인데? 팔, 이, 칠. 어, 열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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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카메라를, 카메라를, 이 꼬맹이, 아이, 귀여워요, 아주. 그래요. 로라에게 주겠습니다. 그러면 사진을 찍어.
아, 그럼 필름을 줘. 카메라도 내놔. 안 내놔? 한 번 줬으면 그런 거 없어? 알았어. 이거를 여기 넣고,
Come back in twenty minutes.
아, 그래. 이십 분 뒤에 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 분 뒤 내 맘대로. <laughs> 이십 분 지났는데요. 아, <gasps> 그러면 이거는 로즈고, 이게 난가? 이거는 합인데? 내가 합인가? 또? 나 어게인 합이? 인 건가? 그런 건가? 그런 거니? 아이 참. 그런 거니?
You have made it to this year.
이렇게 이 세상이 끝이에요. 더 없어요. 이거는 아무리 하체 비만이어도 이건 아닌 것 같죠? 그쵸? 이건 그래서 합의는 아니겠죠? 허... 합의가 천장에 있는 것 같다고? 이게 아니 이게 그림자가 비친 거지. 그림자가 아니야? 아닌가? 천장인가? 이 위에, 위에 매달려 있다고 그러면 하비가? <laughs> 스파이더맨처럼? 거미 유, 슈퍼 거미 유전자가 조금 들어갔나? 환생하는 과정에서 뭐 어떻게 좀 그렇게 됐나? 음. 근데 이렇게 시꺼멓게 굳이 돼 있는 걸 보면은 아니면 영혼인가? <laughs> 영혼 상태인가? 하, 이, 이 발가락이 이거 허허, 호호호호. 근데 안 보이는데 이렇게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이는 건 이 아저씨는 이 갈색 구두인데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인다는 것은 나잖아. 안 보이는데. 공중제비 돌 때 찍혔, 찍혔다고요? 바닥 위치를 보라고요? 바닥 위치가 뭐야? 이게 이 여기가 그리, 이렇게 그림자가 져 있어서? 아, 그럼 그냥 스쳐 지나갔을 수 있는 건가? 그 짧은 사이에? 찰칵찰칵 하는 동안에? 스파이 마냥? 여기가, 이게 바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가능. 또 갑자기 이런 초록 색깔 옷 입고 있는 게 이게 또 너무 하비 컬러. 이거 하비 컬러 이거.
You have made it to this year.
초록색, 까만색, 갈색, 회색. 너무 하비 컬러. 수상. 음. 씨 깜짝이야. 저건 알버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 그쵸? 알버트겠죠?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